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뭔가 백반스러운 것이 땡기는 날, 이것저것 메뉴를 찾다가 네이버 지도에는 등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투박한 노포를 찾아 홍제동 인왕시장 근처를 배회합니다. 골목길을 찾아 은근 헤맸던 곳. 오늘 방문한 곳은 재우네 순대국입니다. 주소는 인왕시장 근처에서 창신약국 골목 사이로 들어가야 합니다. 정확한 주소는 저도 모릅니다. 각종 백반과 안주 메뉴들이 저렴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간혹 가격에 써있지 않은 것은 물어봐야 합니다. 몇 안 되는 블로그 후기에 이 집은 오징어찌개가 찐이라고 해서 미련 없이 오징어찌개를 시켜줍니다. 날마다 바뀌는 다양한 반찬, 순대국집답게 생야채들, 가짓수는 많지 않습니다만 투박하면서 꽤나 손이 가는 맛입니다. 갓김치 지져놓은 것이 뇌리에 남겨집니다. 역시나 액체형 탄수화물을 시켜줍니다. 유산균 가득한 쌀즙은 복기를 채우며 장건강까지 배려합니다. 이런 식당에선 정제형 탄수화물보다 액체 쌀즙이 맛의 운치를 더욱 끌어올립니다. 7,000원짜리 머릿고기를 에피타이저로 시켰습니다. 잡내는 없이 특유의 풍미만 살려내 잘 삶아냈고 상온에 잘 식혀 적당히 질깃한 식감을 완성해 머릿고기의 가장 기본의 충실함을 그대로 살려냈습니다. 양도 꽤나 많은 편이라 미리 입을 달래기 좋습니다. 새우젓 양념이 별거 없어 보이지만 꽤나 입안 곳곳에 넓게 존재감을 뽐내는 입체적인 맛을 보여줍니다. 일방적으로 짜지 않고 머릿고기의 맛을 더욱 끌어올려줍니다. 어부들의 그물에 끌어올려지며 잡힌 새우는 새우젓으로 변해 자신이 돼지고기의 맛을 끌어올릴지 알았을까요? 꼬꼬마 급식충 시절엔 순대국 같은 건 징그러워서 못 먹었지만 지금은 머릿고기, 장기류는 없어서 못 먹습니다. 오징어찌개를 주문하면 옆 인왕시장에서 직접 사오십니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에피타이저 선택은 탁월했습니다. 대신 주문 시 바로 싱싱한 생물 오징어로 찌개를 끓여주시기 때문에 기다림의 시간은 미약이라고 생각하며 머릿고기와 함께 지루함을 달래봅니다. 한 접시를 다 비웠을 때쯤 브루스타가 깔려주고 드디어 오징어찌개가 등장합니다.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 있고 양도 많아서 식사로 안주로 충분한 양입니다. 맛을 미리 말하자면 정말 훌륭하게 잘 끓였습니다. 시원한 국물향이 뒤이어 따라오는 얼큰함에 이어 감칠맛으로 받쳐주며 마무리하는 정반합의 밸런스가 훌륭합니다. 오징어는 오래 끓이게 되면 보랏빛 색상으로 살며시 다가오게 되는데 오버쿡이 되지 않아 질깃하지도 않고 탱탱합니다. 생물 사오는 것을 직접 봤는데 그만큼 찌개 안에서도 싱싱합니다. 오징어, 새우, 바지락, 우렁은 찌개 안에서 각자의 몸을 맹물에 투신해 시원한 육수를 만들어냈습니다. 각종 채소도 적당히 조화롭게 들어가 해물 육수와 채소의 어우러짐이 꽤나 해맑은 맛입니다. 언제부턴가 빻은 와꾸를 보고 오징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맛있고 이제는 비싸지게 된 고급 식재료가 되었는데 오징어에게 비유하는 것은 재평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주로 취급하는 메뉴라 따로 고체 탄수화물이 나오진 않지만 어차피 고기는 액체로 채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오징어찌개가 낼 수 있는 최대치의 맛을 보여준 음식이었습니다. 애초에 시중에서 잘 팔지 않는 메뉴인데 이런 곳에서 만난 허름한 밥집과 음식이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할머님 혼자 장사하시는데 고생하신 흔적이 엿보이는 만큼 세월의 손맛이 고생한 시간만큼 장인처럼 빛나고 계십니다. 오징어야, 이제 할머니 말 잘 듣고 건강해야 한다. 지난번에 너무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또 찾아갔습니다. 이번엔 혼자 방문해봤습니다. 명색이 순대국이 간판에 달린 만큼 메인 메뉴를 먹어야겠다고 생각하여 순대국을 시켰습니다. 순대국엔 부추가 따로 나오는데 참기름향의 후각이 모든 주변을 지배해버리는 타노스급 수준이라 국물 맛을 해칠 것 같아 따로 넣지 않았습니다. 7,000원짜리 순대국이 나왔습니다. 각종 머릿고기와 내장의 양이 풍부합니다. 특이한 점은 보통 들깨가루 갈은 것을 넣는데 이곳은 통들깨가루를 넣어줍니다. 이 디테일 하나로 기존의 순대국 장르에서 살짝 변주가 된 느낌입니다. 머릿고기, 당면순대, 소창, 모서리감투 등 다양한 부위가 있습니다. 돼지뼈를 푹 우려는 육수는 묵직하며 쿰쿰합니다. 건더기 구성과 용량, 국물량, 반찬 다 맘에 드는데 통들깨가루가 입안에서 흩날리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간다면 들깨는 미리 빼달라고 해야겠습니다. 순대국도 여느 평범한 집에 비하면 전혀 부족할 것이 없고 묵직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환영받겠지만 오징어찌개만큼의 임팩트는 확실히 부족합니다. 순대국에 들어가는 소창이 너무나 그리웠습니다. 이걸로 곱창볶음을 해주시면 정말 맛있게 해주실 거라는 기대감이 생깁니다만 아쉽게도 메뉴에는 없습니다. 다음에 오징어찌개가 땡기면 또 가야겠습니다.
음식 맛이 예술임. 오징어찌개는 꼭 드셔야 합니다. 카드 불가. 고객층 연령이 높은 만큼 젊은 사람이 가서 입장하는 순간부터 나올 때까지 어르신들의 시선을 한 몸에 느낄 수 있습니다.